그러니까 x equal a에서 연속인 거니까 limit x가 a로 갈 때와 a 바로 갈 때의 f 마이너스 x 곱하기 에프엑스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죠. 음. 그리고 얘네들이 똑같아야 한다, 한다. 이게 바로 연속인 겁니다. 맞죠? 음. 어, 근데 이제 에프에이예요. 자, 요 부분이요. 요거 이해하시면 됩니다. 자, x가요. a로 갈 때 f 마이너스 x잖아요. 마이너스 x. 그죠? 어, 마이너스 x로 가면 마이너스하고 a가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a 바가 되는 거예요. 무슨 말인지 아세요? 이건 x잖아요. 그러니까 x 자리에다가 a를 넣으시면 돼요. 그럼 마이너스 a고 얘도 마이너스 플러스 곱해줘갖고 마이너스로 바뀐다고요. 근데 이게 지금 뭐 하자는 거냐면 x가 a로 가면은 f 마이너스 a 마이너스 마이너스 a에 대한 좌극한 따지는 거야. 오케이? 요거를 알고 계셔야 돼요. 그러면 당연히 얘는 밑에는 어떻게 되겠어요? a 바로 가면 f 마이너스 a가 되겠죠. 이해가 쉬? 음, 요거, 요거, 요거 하나는 좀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. 자, 그러면은, 그러면은, 어, f 마이너스 a 마인데 a는 양의 실수예요, 지금 보니까. 그럼 마이너스 a는 당연히 음수죠. 그럼 위에 걸로 가야 돼, 아래 걸로 가야 돼? 얘는 양수보다 작은 범위는 다 이거니까 마이너스 a는 음수란 말이야. 그러니까 일로 가야지. 이해가 쉬? 그럼 a의 제곱 빼기 마이너스 오에이. 그 다음에 마이너스 a도 마찬가지죠. 어, 마이너스 a는 음수니까 위에 거 아래 거 위에 거 가야죠. 그럼 a의 제곱 빼기 오에이입니다. 이것도. 자, 그 다음에 이제 F, A, A 뿌니까 에프엑스는 어디로 가는 거야? 똑같지 뭐. 요거랑 곱하기 A 뿌니까 밑에 걸로 가야죠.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사죠. 근데 이 부분이 중요한 거죠. A 마니까 A보다 작죠. 그러니까 위에로 가야지, 위에로. 그치? A 마니까. 그럼 얘는 A의 제곱 빼기 오에이 이렇게 돼야죠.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사요. 잘못 쓴 걸 갖다 베끼고 있었어요. 미안하다. 그럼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사가 뭐가 돼요? A의 제곱 빼기 오에이죠. 그럼 이렇게 넘어가면은, 이렇게 넘어오면은 A의 제곱 빼기 삼에이 빼기 사죠. 어, 됐죠. 그러면은 A 빼기 사에다가 A 빼기 사에다가 A 더하기 일 대시했어요. 그래서 A는 사 아니면 마이너스 일인 건데 양의 실수니까요. 마이너스 일은 안 되겠죠. 그래서 사와 오 두 개가 된다. 괜찮나요?